야, 병찬아, 뭐야 그거?
맛있는 거요.
우리 주려고? 먹을 거야?
같이 먹을까요? 같이 먹을까요? 같이 먹을까요?
오, 병찬! 마니또한테 선물 받은 거야? 좋겠다.
감사합니다. 음, 이거 어때? 내가 살게. 자, 목에 좋은 도라지 에, 다, 다 넣자 그냥. 가래하고 기관지, 이것도 기관지, 목에 좋은 거니까 뭐. 잘 끓여져라, 잘 끓여져라.
이거 설마 마니또 줄 거 아니지? 그치?
잘 끓어다오. 또 잉!
세준이 취향 저격 제대로 당했는데? 허니과자 중독자 완전 만족!
이게 뭔 냄새고 이게? 야! 얘들아! 이거, 이거 좀 치아라!
냄비의 저주가 분명해.
망했어, 망했어. 이거 못, 못 고치겠다.
세준아, 이건 망한 듯. 망했어.
맛있는 냄새. 오. 음.
설마 너 그게 맛있어? 정말 너네.
알다가도 모르겠다.
아, 양말 너무 짧아.
지진 대피 요령.
양말 받았어요.
아, 이거 나한테 이렇게 발을 갖다 대면 어떡해?
어, 귀엽다.
야, 그 양말.
<laughs> 야, 너 이거 뭐야? 받은 준 거 아니야? 이거 신던 거 준 거 아니야?
누가 줬는지 모르겠지만 취향이 정말 독특하네.
아, 나 내 마니또 지금 뭐 하는지 모르겠어. 죽었나 봐. <laughs> 마니또가, 내 마니또가 나는 뭐 해줘, 나는?
야, 지금 우리 못 찾은 거 있는 거 아니야? 야, 사물함 한번 봐봐.
내 마니또 무섭다. 내 마니또 취향이 어떻게 돼?
내 마니또 이거 줬는데. 나, 나 끝이야.
어이구, 내, 어이구.
한번 볼까? 어?
도라지가 배예요?
응.
뭐야?
어이구, 치킨이네.
치킨이네.
어?
치킨.
백, 백인.
치킨.
너무 배고 치킨이라면 설마 설마 너가 먹고 싶다던 그 치킨?
닭, 닭다리 한, 닭, 닭 한
치킨이네.
진짜 어, 어이가 없다, 진짜.
천 마리 잡았겠다, 야.
야, 치킨 먹고 싶다니까 저거 사다 준 거야, 마니또가?
마니, 마니또야, 아직 돈이 없어.
짱이네.
나중에 성공해서 치킨 사줄게.
어, 어.
약속할게, 너의 마니또가. 네가 좋아하는 치킨 삼 년만 기다려.
삼 년, 삼 년에 치킨 하나.
어떡해.
호호 불어먹어.
야, 순살 치킨인가 보다.
아우야. 순,
순살인가 보다.
순살이네, 큐브형이네.
순살이네. 어.
문뼈네, 문뼈.
어때, 무슨 맛이야?
치킨이 뭔들?
수빈이 뭐 받았어? 나 수빈이 궁금하다. 아무도 못 봤어?
야, 진짜 없어?
진짜, 진짜로?
진짜 없어요.
미쳤다.
진짜로 없어요.
진짜 정이 없다. 어떻게, 너무 슬프다.
어떡해.
진짜 무개념이다. 다들 각자 마니또한테 받은 게 뭔가 성이 안 차는 것 같은데 이쯤에서 뭐 추가로 더 줄까?
주면서 밝히자.
그러자.
그래요? 오케이.
아, 그럴까?
주면서 밝힐까요?
이래.
뭔지 설명할까요?
어, 먼저 설명.
뭔지 설명.
대강, 대강 힌트 드릴게요.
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네.
신발이야 그럼?
녹차인가?
박스인가?
정말 지극하게 저의 취향대로 사온 거예요.
신발이네.
신발이네.
근데 이게 누구 누구 거냐고. 그러니까 이게 많이 많이 또 누구 거냐고.
누구 거야 이거?
공개해요.
이제 어차피 다 공개하자.
맞아요.
<laughs> 그럴 줄 알았어요.
수빈이야?
와.
형이.
그러면은 지금 이게 첫 선물인 거네?
그치?
그러네.
신발을 준 거야?
오, 야, 오, 잠깐만.
이거 너무 가벼운데? <laughs> 너무 가벼운데?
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운동화 세정제.
뭐야? 아, 신발 세정제.
운동화 세정제네.
야, 그래도, 야, 그래도 그럴싸하다.
감사합니다.
좋네.
과자라도 먹고 싶었는데.
야, 과자 여드름 난다니까.
과자 하나라도 좋았을 텐데.
야, 수빈아, 형.
저번에부터 나왔네. 내가 과자 먹을 때부터 여드름 난대, 과자 먹으면.
뭐야? 뭐야? 뭐야?
전 이거.
뭐야 이거?
미쳤. 나? 저게 뭐야?
이거 라면, 이거 라면 너 방에서 따로 먹어.
이렇게 병무청
저게 뭐예요?
이게 저게 뭐예요?
안내서.
이거 나중에 신금 안 받은 사람한테 이거 보고 잘 하라고.
신금 안 받은 사람은 한시 아니야?
수빈이랑 한세.
징병검사 얘기하는 거지 지금? 근데 수빈이는 찬이라며.
근데 벌써 이걸 수빈이한테. 어, 어, 그러면 아, 그럼 한세네.
다 나왔네 그러면. 한세네. 한세야?
이거 보고 잘 찾아가서 컴퓨터 잘 하고 신금 잘 하고 가. 그 다음에 커서
친구야. <laughs>
한세가 정신적으로 쇼크를 먹었네.
멘붕 먹었네, 멘붕.
나 지금 눈물 나?
어, 눈, 어, 좀 눈이 빨개, 붉어졌어.
자, 한세 그러면 한세 선물 뭐야? 한세 뭔가 목걸이 줄 것 같아.
제가 제 어깨 위에 있는 작은 병찬이를 주겠어요.
그러면 아. 이제 얘도 챙겨야 되는 거야?
왜 저걸 줬어?
이거 응. 병찬이.
어? 병, 병찬이 주는 거라고?
자, 병찬이 기린 작은 병찬이.
어.
아,
왜, 왜,
왜, 왜 주냐고. 주는 거야?
이거 목베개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왜?
아, 지금, 지금 어디가 아파?
내가 외국어 하고 있어.
아이고.
Hey, guy.
우리 멤버 중에 목베개 되게 좋아하는 사람.
음. 우리 맨날 새우 목베개 하는 사람 있잖아요.
쓰려고.
어, 새우 목베개면 내 건데?
세준이네.
되게 유심히 봤나 보다, 한세가.
아, 에?
세준이?
뭐야?
세준이.
한세. 잘 쓸게.
왼쪽 봐봐, 왼쪽.
왜 니 거?
왼쪽 봐봐, 왼쪽. 병찬이가 보고 있어.
야, 여기
야, 근데 너 목에도 병찬이가 있어.
어, 여기 있냐, 왜?
아, 병찬이가 두 명이나 있어. 형이랑 나랑 그럼 같이 할까? 왜요, 왜요, 왜요?
제목이.
제목이 뭐예요?
어?
이거를 왜 갖고 있어요, 형이?
이거?
네.
그렇게 얘기하지 마. 아니, 이상해지잖아. 이거 제목?
아프니까 청춘이다. 이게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 그래서 힘들면 좀 힘내라고.
왜 청춘인데?
나 그렇게 그런 남자 아니야?
어. 일단 그럼 제가 공개할까요?
아, 그래, 너 공개해.
선크림.
야, 중고다. 저거 중고다.
아니, 이거 진짜 안 썼어.
아니에요?
진짜 안 쓴 거야, 이거.
내 거 아니에요?
진짜 안 썼어. 이봐, 이봐, 여기, 여기 막 뭐 묻지도 않았어.
아까 형이 닦는 거 봤는데.
아까 물티슈 진짜야, 이거 진짜 새 거야.
아까 물티 이렇게 넣더만.
형 이거 하, 하나예요, 이거.
너 자, 그러면 형, 형 마지막 선물 하나 얘기해봐요.
아, 내가 이렇게 놔둬야겠다.
응?
자, 이거 열어봐.
어? 야, 이거 뭐야?
어, 어, 뭐야?
어? 오! 오! 열두 시 삼십 분.
오! 요란한 소리. 와!
와.
나는, 나는 찬이었어. 그 달밤의 녹차도 내가 나였고.
요란한 소리.
와.
와.
다 진짜 제 거예요?
어. 나는.
아, 형, 형이 그렇게 하면 내게 뭐가 돼요?
이거 누구 거야?
저도 거야. 누구 거야? 말로 하고 그래.
누구 거야, 이거?
에?
대박이다.
이 형이죠.
병찬. 어? 야, 형 더 하얘지면 백인데. 형 백인데.
형 피부 좋은데 굳이
아니, 그러니까 더 좋아지라고요.
이건 못 먹지.
근데 형 아프니까 청춘이다는 이거는 아무 페이지나 열어서 한 소절 읽어봐.
맞아.
엄청 모든 게 다 좋더라고.
글이 너무 많은데?
에프티에이 체결이 <laughs> 자신의 취업 전망에 미치게 된 영향에 대해서 잠깐 깜깜해지는 것이다. 이게 뭐, 마음이 평온해지지 않아? 내 미래가 밝, 한층 더 밝아진 것 같지 않아?
그래도 저거 있는 게 낫겠다, 이거보다.
더 도움된다, 야.
아, 너는 자기 전에 봐야 제맛이라고.
힘내지 말입니다.
방금 내가 조금
저의 마니또를
자, 공개할까?
좋네.
저는 세 개 갖고 왔어요.
차 많이 마셨죠? <laughs> 뭐 승식이 형이 메인 보컬이고 우리 목소리니까 지켜줘야지.
감사, 감사합니다. 오.
뭐 늙지 말라고?
비타민이야?
비타민이야?
아프지 말라고.
아프지 말라고?
승식이네.
병찬이 형이, 병찬이 형이.
아, 진짜로?
그러네.
와, 의외다, 의외다, 의외다.
헐!
쇼크, 쇼크.
와! 양말? 양말도 그러면
양말도 제가 산 거예요.
우와!
아니 근데 그거 <laughs>
양말? 왜 쇼크야? 어!
식스센스야, 식스센스?
어!
와우!
이거 진짜야?
진짜.
어, 나 찬이 형인 줄 알았는데.
어, 나 찬영인 줄 알았는데 맨날 생일 선물로 양말 주잖아요.
나 찬인 줄 알았어.
줄 거 없어서.
맞아.
야, 줄 거 없어서라니. 너 안 줄 거야. 너 빼놓고 다 줄 거야.